여기 후두골 부분 풀어주니까 스트레칭 할 때 목의 가동 범위도 되게 넓어지고 그런 당김이 줄어서 피로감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26살 박소율이고 현재 대학생입니다. 가장 좋은 부분은 아무래도 다른 괄사들은 좀 이렇게 뾰족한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눌려야 그 부분에만 좀 압이 들어가는데, 플로나 괄사는 좀 이렇게 넓고 돌기가 다 균일해서 힘이 일정하게 넓은 부위에 들어가서 골고루 시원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어요. 제가 편두통이 심한 편인데 여기 측두근 부분 앉아서 이렇게 풀어주고 하면은 두통이 진짜 많이 줄었고요. 또 목도 되게 뻐근하고 당김이 많았었는데 여기 후두골 부분 풀어주니까 스트레칭 할 때 목의 가동 범위도 되게 넓어지고 그런 당김이 줄어서 피로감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. 저처럼 얼굴이 되게 동그래서 좀 되게 잘 붓거든요. 그래서 자기 전에 이렇게 승모근까지 다 풀어준 날은 확실히 자고 일어나면은 요 턱선 얼굴 라인도 정리되고 또 쌍꺼풀 라인도 되게 올라가 <laughs> 있더라고요. 덜 부어서. 그래서 잘 붓는 분들한테도 추천합니다. 뭐 말할 거 없이 만점이고요. 다만 좀 이게 돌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측두근 풀거나 할 때 하고 귀찮으면 그냥 놔두고 자거든요. 그래서 그 돌기 부분에 먼지 끼임이 있을 수 있어서 이제 닦고 할 때 그 부분 귀차니즘에게는 살짝 귀찮을 때도 있어요. <laughs> 플로나 괄사가 다른 일반적으로 저희가 괄사하면 떠올리는 모양과는 조금 다르게 특별하게 생겨서 진입장벽이 어쩌면 높을 수 있다라고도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처음에 그랬었고 사용해보면은 그 진입장벽을 훨씬 뛰어넘게 저의 컨디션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꼭 한번 믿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